혹시나 i7 이상 내가 쓴다 그러면 제일 좋은 써멀을 쓰면 성능 차이가 어느 정도 납니다.
자, 오늘은 테스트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댓글에 써멀 안 바르나 바르나 효과 없다, 또 써멀은 좋은 거 발라야 된다, 그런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써멀 안 바른 것, 그 다음에 똥 써멀, 쿨러 사면 들어있는 기본 써멀 에이맥, 요거 가성비로 유명하더라고요. 성능이 엄청 좋대요. 요거 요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재미로 봐주시고요. 정확한 테스트는 안 될 거예요. 저는 앞에 에어컨을 틀고 있고 못 끄겠어요. 제가 더워가지고. 오픈 케이스고 누드 케이스, 케이스가 없죠. 그래서 환경이 통제가 안 됩니다. 세계적으로 벤치 하시는 분들만큼 그렇게 정확하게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차도 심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차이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DP를 보니까 8500이 65W인데 i5 4세대 4670, 4670 이게 TDP가 더 높더라고요. TDP가 84W네요. TDP가 열 설계 전력이죠. 그래서 이게 더 높지 않을까 싶어요. 열이 더 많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4세대 i5가. 인텔은 쿨러 크기가 바뀌었죠, 발이. 그래서 기본 쿨러가 없네요. 폐기하는 거에서 하나 빼가지고 일단 이걸로 테스트 하겠습니다. 기본 쿨러의 성능을 테스트 하는 게 아니고 써멀 발랐을 때 안 발랐을 때, 그 다음에 기본 쿨러와 일반 싸제 공랭 쿨러 차이, 그 정도 테스트 할 거거든요. 재고가 하나도 없네. AMD는 많이 남죠. 예전 쿨러나 지금 쿨러나 크기가 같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본 쿨러를 잘 안 쓰죠. 그런데 인텔은 기본 쿨러 있던 거 오시는 손님들 하나씩 바꿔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없네요. 일단 써멀 안 발랐습니다. 지금 써멀 바르고 안 바르고 차이가 없다 분들이 계셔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고장난 보드네요. 보드를 바꿔야겠네요. 간단하게 요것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 써멀 안 바른 상태입니다. 일단 idling 상태에서 50도 정도 되죠. 언저리. 온도가 내려갔을 때는 40도, 처음 부팅할 때 조금 써면 50도, 마우스 정도 움직이고 클릭 몇 번 하면 온도가 툭툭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면 40도, 50도. 자, CPU 100% 사용시켰습니다. 88도 지금 올라갔죠. 90도 올라가죠. 93도, 97도 계속 올라가죠. 안 멈추죠. 빨간색 떴죠. 100도. clock을 낮춰도 온도가 올라갑니다. 일단 써멀 안 발랐을 때입니다. 이게 기본 쿨러로 써멀 안 발랐을 때. 자, 금방 켜자마자 100도 찍죠. 벤치 상이라 극한의 상입니다. 이렇게 보드가 완전 오픈되어 있는데도 100도가 찍죠. 그럼 케이스 안에서는 금방 100도 찍겠죠. 자, 이제 똥써멀 가겠습니다. 어차피 정확하진 않지만 좀 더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어떤 때는 RedCo 니가 많이 바르고 어떨 때는 작게 바르고 그런 거 아니냐, 비싼 거 팔려고 오해가 생길까봐 이렇게 얇게 펴 바르겠습니다. 똥써멀입니다. 요거는 6g짜리 통에 1000 몇백 원 하는 기본 써멀이었습니다. 자, idling들은 40도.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60도 올라갔습니다. 테스트 시작. 100% 사용됐고요. 써멀 없었을 때는 100도 찍었죠. 바로 온도가 안 멈췄죠. 거의 90도, 80도 넘어서 조금 다운시키기 시작하다가 100도가 넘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delay 70도에서 약간 걸리죠. 온도가. 온도는 조금씩 올라갑니다. 79도, 80도, 80도 넘어가니까 쿨러 최대로 돌고 있고요. 지금 3000 rpm 넘어갔죠. 쿨러도, 기본 쿨러도 85도, 86도, 90도 언저리에서 멈출 것 같네요. 지금 90도 찍었죠. 이제 찍었는데 계속 온도가 떨어지죠. 물론 이렇게 80도, 75도 이상 가버리면 clock을 낮춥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온도가 좀 더 잡히는 건데, 그래도 온도가 아까 전보다는 확실히 느려졌죠. 그래서 써멀을 바르셔야 됩니다. 지금 93도, 100도가 안 올라가죠. 일단 온도는 계속 올라갑니다. 똥써멀 94도까지 올라갔죠. 끄고 더 보는 건 별 의미 없을 것 같고, 요런 건 쿨러 3R6 쿨러 건데 사면 기본으로 들어있는 써멀입니다. 쿨러를 사면 기본 동봉되어 있는 써멀입니다. 자, 기본 온도 비슷합니다. 40도 중반, 40도 중반이죠. 자, CPU 100% 사용됐고요. 60도까지는 금방 올라가죠. 70도, 여기서부터 조금씩 delay가 걸리네요. 아까 전에는 80도부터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다가 90도까지 올라갔었죠. 94도, 95도까지. 계속 온도 누적은 되죠. 그런데 아까 전에보다 온도가 조금 더 늦게 올라가는 거죠. 나중에 영상으로 정리해가지고 타이머 켜서 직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타이머 있으니까 3분 정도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90도까지 올라갔죠. 일단 91도 떨어지죠. 95도 올라갔다가 3분 정도 테스트를 했습니다. 온도 떨어집니다. 95도 올라갔다가 계속 낮추고 있거든요. 자, 3분 돌렸을 때 95도 찍었다가 툭 내려오죠. 온도가 91도에서 92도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가다가 또 툭 내려오고, 이제 에이맥 국내 거요. 이게 성능이 곰써멀이라고 그때 그게 가성비 최고였죠. 그래서 그거랑 성능이 버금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유지력도 제법 좋대. 써멀은 그때 온도 낮추는 것도 중요하고 오래 열에 노출되다 보면 열이 났다가 식었다 났다가 식었다 그러잖아요. 써멀은 제가 테스트 안 해봐도 워낙 유명하고 많은 유튜브 분들께서 이미 테스트가 완료된 상태죠, 이 써멀은. 그래서 저는 이 써멀의 성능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 써멀에 따라 온도가 어떻게 되냐 그것만 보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제가 써멀에 따라 온도 테스트, 바르는 양에 따라 온도 테스트 한번 했는데 그때는 라이젠 1600 가지고 했었나, 그래가지고 90도 100도까지 안 올라갔었는데 이번에 새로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자, 이것도 기본 40도 내려왔고요. 중반까지 테스트 시작합니다. 3분만 보겠습니다. 3분 테스트. 아까 전 일반 똥써멀보다는 확실히 온도가 늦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전 써멀과 그렇게 차이가 있나 싶습니다.
오, 써멀이 차이가 있기는 있네요. 90도가 잘 안 넘어가죠. 91도 넘어가긴 넘어가네요. 아까 전에 최고 피크 온도가 95도까지 찍고 내려왔어요. 95도 찍고 91도까지 그렇게 내려왔거든요. 92도까지 찍었죠. 3분 가까이 돼가는데 아까 전보다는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셨다시피 써멀그리스 영상 보셨다시피 답 나왔죠? 일단 전제조건 기본은 이렇게 되겠네요. 영상이나 그래픽 작업 사용하면 사무용이나 게임용 실사용보다 온도는 높습니다. 테스트 환경 조건은 이렇고요. 4세대 i5 이거 쓴 이유가 TDP 보면 TDP 믿을 거는 못 돼요. 기본 clock 대 열 설계 전력이거든요. 소비 전력하고 다릅니다. 이건 열 설계 전력입니다. 84W죠. 9400이거든요. 요건 9400. 열 설계 전력 65W죠. i5 4670 84W죠. 그래서 요게 더 높아서 요걸로 테스트 했습니다. 그래서 1. 써멀 도포 안 하면 컴퓨터 꺼질 수 있어요. 100도 넘어갈 때까지 견디는 보드도 있지만 보드 세팅에 따라 셧다운 바이오스에서 세팅하는 게 있거든요. 꺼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똥 써멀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되네요. 이러면 결론이 나왔죠. 써멀 안 바른다. 안 됩니다. 써멀 안 바르고 사용하시면 안 돼요. 온도 금방 올라갑니다. 사무용으로 쓰다가도 엑셀 같은 거 하다가도 꺼질 수 있습니다. 똥 써멀 이렇게 영상이나 그래픽 작업 등등 이런 거 하시면 똥 써멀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게임용이나 게임도 뭐 헤비하게 CPU를 100% 계속 쓰는 게임 말고요. 우리 배그나 뭐 발로란트 이런 거 해보면 CPU가 순간 로드할 때 100% 썼다가 최신 CPU는 그렇게 안 쓰고요. 최신 CPU는 반도 못 쓰는 경우도 있어요. 100% 썼다가 3, 40% 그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10% 사용할 때도 있고. 그런 분들은 똥 써멀 쓰셔도 된다. 만약에 i5 정도 사용하면 써멀 아무거나 해도 큰 무리 없습니다. 똥 써멀 써주셔도 돼요. 온도 보셨잖아요. 안 바른 것보다 잡잖아요, 온도를. i7 이상, i7, 라이젠 7도 포함이에요. 그래서 i3, i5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써멀 대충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쿨러에 들어있는 써멀도 그런대로 성능이 괜찮다. 웬만한 사용 i5급들 라이젠 7500F, 라이젠 5600 그런 것들은 기본 써멀 발라도 크게 상관없다. 별 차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93도 찍었죠. 요건 95도, 2도 정도 높죠. 물론 이 다음 영상에는 싸제 쿨러로, 이 타워용 쿨러 있죠. 써멀 종류별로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기본 쿨러로만 테스트 했습니다. 오늘 기본 쿨러 테스트 한 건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써멀 안 바르면 열로 인해 고장납니다. CPU 메인보드에서 설정이 돼 있으면 한 90도 올라가거나 100도 설정을 해놨으면 그냥 툭 꺼져버리고요. 셧다운 되고요. 오늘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테스트 한번 더 해보려고, 저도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제가 팔고 있는 그 방법이 맞나 해가지고 기본 써멀 괜찮다고 했는데 그래서 테스트 했는데 일단 써멀을 안 바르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1분도 못 버텨요. 100% 로드를 해버리면. 일반 사무용 그런 게임용 간단한 거 구형 컴퓨터들 있죠. 그런 건 똥 써멀 쓰셔도 돼요. 얼마 차이 안 나요. 그래도 내가 아재쿨러 공랭 쿨러를 구매했다 그러면 거기 안에 있는 써멀 그냥 쓰시면 돼요. 따로 써멀 사실 필요 없고 그 안에 써멀 성능도 충분히 좋습니다.
혹시나 i7 이상 내가 쓴다, i7 이상 쓰신다 고객님이, 구독자님이, 그러면 제일 좋은 써멀을 쓰면 성능 차이가 어느 정도 납니다. 확실히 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i3 쓰면서 i5 쓰면서 써멀 제일 좋은 거 쓰시는 건 돈 낭비입니다. 요걸 참고하셔서 그렇게 괜히 과소비 안 하시고 가정경제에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